부임 첫해 감독 첫해 포스트시즌 하는 건 대단한 영광이고 또 스태프나 구단 선수들한테 항상 고마움 느끼고 특히 창원 NC파크가 개장하고 첫해 감독 부임해서 가을 야구를 할 수 있다는 자체가 영광이고요. 와일드카드 잘 해서 창원에서 포스트시즌 해보고 싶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고요. 간절하고요. 내일 게임은 또 다시 선수들과 그다음 스태프과 저희들 준비한 NC만의 야구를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할 거고 승리해서 2차전 갈 수 있도록 준비 잘 하겠습니다. 저희 시나리오는 상대의 어떤 초반에 상대 선발 공략해서 먼저 선취 득점 올려서 그 다음에 가는 부분들인데 상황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있고 플랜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 따라서 구원 투수들 투입하는 시점에 대해서는 판단할 것입니다.
김현수 선수를 가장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중심 타자의 득점권 찬스를 많이 안 주는 게 이길 수 있는 큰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엔트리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현재 상태는 허리 피로골절 소견을 받았고요. 4주간 안정을 취한다는 어떤 그 보고를 받았고요. 그리고 대표팀의 지금 상황도 지금 정확하게 현재 부상 상황에서 오늘 오전에 보고를 드렸고요. 포스트시즌 엔트리 안에 들어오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임종호, 강윤구, 그리고 김영규, 최성용 가야 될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일단은 김영규 선수가 마지막 게임 LG전 잘 던져서 다시 엔트리에서 구창모 선수 안 들어온 자리에 지금 김영규 선수 들어와 있는 지금 상태고, 오전에 보고받기로도 크게 지금 상황들 아니고요. 근육통, 약간 놀람 증세 그런 부분 있는데 크게 지금 지장이 없다고 지금 이야기했고, 내일 또 운동에 나가서 좀 상태를 좀 체크해 볼 생각인데 본인도 아까 괜찮을 것 같다고 지금 이야기해서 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그날 컨디션이 좋아서 성적이 좋았던 것 같고요. 어떻게 공략하기보다는 결정적이게 한번 쳐주면 좀 켈리가 좀 무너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좀 컨디션 조절을 잘해가지고 내일 경기에 임하도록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Game plans are between me and Jan for tomorrow, so we're going to keep that secret. And then I'm just going to go out and approach it like any other game and try and put the team in a position to win. But very confident in the staff and everything that they've done to prepare me up until this point and make sure that we have all the information that we need.
7차전이라고 생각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맨날 단기 한 경기이기 때문에 무조건 벼랑에서 이겨야 된다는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감독님 생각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로 무조건 베스트고 총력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This time we play the Korean series, but this game we have to win.
그렇게 선수들도 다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항상 단기전은 수비의 어떤 집중력, 그다음 디테일, 어떤 작전의 어떤 성공 여부에 따라서 승패가 많이 갈리니까요. 결국은 단기전은 분위기 싸움, 그다음에 현재 집중력 그런 부분들이 잘 연결돼야지 승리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선수들이 100만 원 게임 너무나 잘 지금 같이 달려왔고 결과물이 지금의 어떤 와일드카드니까요. 승패는 뒤에는 받아들여야 되는, 승패는 항상 갈리는 부분들이니까요. 그에 대해서 겸허히 받아들여야 되고 받아들이고 이겨서 더 다음 게임 2차전 더 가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2차전도 이겨서 또 창원 내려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